우성TV 우성입니다. 오늘은 바이트 초이카라는 장난감을 가지고 한번 트랙은 아니지만 일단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하이라이트 계단 타기. 잘 몰라 했지만 결정 안 했지만 한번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2,000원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자, 갑니다. 가자. 오, 자, 빼줄게요. 자, 그리고 파츠 죽고, 오, 자, 나 파츠 주워주고, 오, 오, 다시 일로 갈게요. 오, 자, 스카이번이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조립은 했습니다. 어우, 힘들어. 어우, 더워. 자, 이번에는 2차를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. 오. 저도 이거 어느 유튜브에서 봐서 한번 일단 따라해 본 건데, 일단 저쪽 가서 해볼게요. 가자. 오! 오, 뭐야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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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뭔 일이야? 어, 뭐야? 어떻게 된 일이죠? 형 계단에 떨어졌는데, 나 파츠는 다시 가져오도록 할게요. 어, 이게 뭐야? 오늘 계단 타기 얘를 해야 되겠는데? 이 녹화가 왜 세로로 했냐? 자, 잠깐 돌릴게요. 자, 잠깐. 이거 뭐야? 잠깐 조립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뿅!
뭐야? 근데 지금 녹화되고 있었어요? <laughs> 저도 내가 조립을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그럼 하이라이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안 부서질 걱정은 하겠지만 안 부서지겠죠? 아니, 이거는 좀 튼튼해야지. 하겠습니다. 와, 보는 나도 긴장돼. 갑니다. 고! 오! 잠시만요. 뭐야. 아까 약간 안 내려가지고 다시 해볼게요. 제 차 보이죠? 갑니다. 오, 아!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 유튜브에 영상을 구독자 많게 가자! 오! <laughs> 지금 두 칸 정도는 내려갔고요. 자, 이번에는 뒷바퀴가 빠른 친구로 이번에 제가 확실할 것 같아. 잠깐만. 갑니다. 뭐야. 잠깐만, 파츠 좀 뺄게요. 파츠. 갑니다! 와! 대박인데? 아니, 근데 완벽하지가 않아. 오, 깜짝아. 진짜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. 갑니다. 이거 뭐야? 잠시만요. 아, 멀리서 가야 되나? 와! 까게. 끄자, 끄자. 시끄러. 오, 대박. 저번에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. 오, 대박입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